울산시교육청이 노옥희 교육감 체제 2기 출발에 발맞춰 시와 구군의 인수위 격인 울산혁신미래교육추진위원회를 발족했습니다. 한 달간 활동하며 새로운 비전을 제시하고 공약 실천을 위한 구체적인 계획을 내놓을 예정입니다. 김익현 기자입니다.
울산혁신미래교육추진위원회가 발족해 약 한 달간의 활동에 들어갔습니다. 정책 전문가와 교수, 시민단체 출신 등 15명으로 구성됐습니다. 전교조와 학교 비정규직 노조는 물론 울산교총 출신까지 포함해 진보와 보수를 아울렀다는 평가입니다. 추진위의 주된 역할은 제2기 노옥희 교육감호의 방향성 설정입니다. 추진위는 노 교육감의 정책 기조는 유지하되 변화와 혁신을 포함한 비전을 제시하고 공약 실천 계획도 구체화할 예정입니다.
이번 저희 위원회 역할은 1기 울산교육의 성과와 한계점들을 뒤돌아보고 새롭게 2기 출범하는 울산교육의 미래 혁신 교육을 강화하기 위해서.
7월부터 4년간의 새 임기를 시작하는 노 교육감의 모토는 새로운 표준을 만드는 미래 책임 교육입니다. 이를 위해 큰 공약 7가지와 42개 세부 사업을 제시했는데 신규 사업으론 사립유치원 무상교육과 중고생 체육복 지원 등이 눈에 띕니다. 장애 학생을 위한 특수교육원과 수학여행을 위한 학생교육원 제주분원도 추진됩니다.
공교육의 국가 책무성을 강화하되 또 학생 개개인에 맞는 맞춤형 학습과 그리고 돌봄과 복지와 맞춤형을 제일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울산혁신미래교육추진위가 2기 노옥희호의 공약 실천과 새로운 비전 제시에 어떤 역할을 할지 주목됩니다. ubc 뉴스 김익현입니다.